Hey bros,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안녕하세요. 소프트 전문 리뷰어 멘탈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물건은 레후이? 레후? 레후 몰라 레후. 아무튼 거기서 나온 MPX, MCX가 아니라 MPX인데, MCX는 이렇게 잘 black body로 바꾸고 BB conversion까지 했었는데 너무 개노잼이어가지고 제대로 못 찍어가지고 파쇄로 했어요. 영상은 남아있는데 올리질 않았죠. 거기선 행복할 거예요. 아무튼간에 MPX를 리뷰를 할 거고, MPX를 주문하면은 이렇게 두 개의 박스가 와요. 하나는 MPX 본체, 그 다음에 하나는 black body랑 뭐 배터리, 충전기, 기타 등등등 부속들이 들어오는데, 일단 중요한 것부터 보죠. 요로롱 하면은 MCX에서는 없었던 완충 포장이 들어있고, 나 이거는 마음에 든다. 아무튼 MPX 본체, 알루미늄 개머리판, 너프탄을 꽂을 수 있는 소형기, 전용 탄창이죠. 얘 때문에 좀 힘들 거야 아마 비비화 하기에는. 뭐 이거 자체를 뭐 비비화에 맞춰서 뭐 내경을 줄일 수 있는 사람이면은 모르겠는데 난 그런 능력이 있지 않거든. 아무튼 이렇게 볼 거고, 그 다음에 이 박스에는 충전기 110V죠. 거기에 맞는 돼지코, not my 코, 검은색 금속 소형기랑 개머리판 고정하는 부품, 육각렌치, 너프탄, 11.1V 배터리, 살살, 검은색 레일, 검은색 바디, 검은색 바디 하부. 얘들은 이제 곧 리뷰를 할 거니까 잠시 냅두고 빠르게 gimmick 설명이랑 격발 조금 해보고 그 다음에 black body로 바꾸는 걸로 진행을 할게요. 제품 세팅은 어렵지 않아요. 뭐 애초에 다 조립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개머리판만 꽂아보죠. 슬라이드에서 놓고 적당한 위치를 찾은 다음에 머리판에 이 고정 부품을 꽂고 나사를 박으면 되겠죠. 짜잔.
탄창 꽂고, 소염기는 버드케이지랑 <laughs> 특유의 디자인으로 태기를 할 수 있는데, MPX는 총열이 짧기 때문에 배터리 같은 거를 레일에 넣기가 좀 어려워서 먼저 배터리를 꽂은 다음에 그 다음에 소염기를 꽂아서 앞에 막아야 되게. 그래서 먼저 이렇게 넣고 자리를 잡아서 선 이렇게 꽂고 적당히 눌러줘요. 그 다음에 이렇게 소염기를 꽂아주면 되죠. 자, 이렇게 됐다. 당겨서 안에 버튼이 눌리면은 탄창 요 극 때문에 안에 모터가 있어서 모터가 윙 하면서 탄을 올려주죠. 윙, 다시 윙. 좋아요. 그리고 격발, 연발. 아 진짜 와, 블로우백이라니. 딱 하나 아쉬운 거는 요게 몰드 처리됐다는 건데, 그리고 너프탄을 준 이유가 있죠. 그리고 요 소형기를 준 이유가 있고, 이 소형기의 유일한 순기능, 이렇게 꽂아서 쏘면은 하하, 너프탄, 정확히는 총류탄. <laughs> 21세기 총류탄이래. 총류탄 발사기고요. 이런 식으로 엄청 세다. 얼마나 갈까 이거? 내가 본 너프탄을 발사하는 것 중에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서 근데 좀 아쉽잖아. 뭐가 없는 것 같아. 뭐냐? 기계식 조준기. 그래서 기계식 조준기는 아카데미 MPX에서 긴바이 쳤던 거를 MCX에 달았고, 그럼 이제 MCX에서 긴바이 해서 여기다 달아볼게요. 다시 드라이버 타임. Adiós. 좋아요. 이제 완벽해졌어.
접이식 조준기가 생겼죠. 조준에 쏘면은 얼추 잘 맞을 거야. 이거 내가 MCX에다가 달았었는데 우연과 우연이 겹쳤는지 얘가 조준대로 그냥 딱 꽂혀버려. 아무튼간에 아쉬운 점은 요 밑에다가 레일을 달 수가 없네. 이 점 좀 아쉽다. 달 거면은 얘를 떼가지고 얘를 제거해서 이렇게 옮겨 달 수밖에 없네. 수직 손잡이를 달아가지고 MP5K처럼 이렇게 쓸라 했는데 요 점은 왜 안 됐을까? 근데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아무튼 다시 요거 수용기를 다시 바꿔볼게요. 어우, 이 CNC 가공이 잘 됐는지. 근데 모따기가 안 됐나봐. 어우, 자꾸 하는데 살짝 베인 것 같아. 좀 아픈 느낌인데? 아무튼 이렇게 잘 장착이 됐고, 오우씨, 진짜 콤팩트하다. 요즘 이렇게 작은 기관단총 찾기가 어려워. 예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AR 스타일 레이아웃을 가지면서 막 가방 안에 쏙 들어가는 그런 작은 컴팩트한 걸 찾기 어려웠는데 MPX는 그게 충족이 되죠. MP5K 수준이니까 거의. 아무튼 기믹을 한번 찾아볼게요. 요거는 원래 내가 떼었으니까 말할 건 없고, 양쪽에 레일, 상부 레일, 그 총 3면 레일이죠. 개머리판 안쪽에 레일 있고, 좀 3면 레일인가? 이런 쓸데없는 구조물까지 다 별도 부품으로 돼서 색분할 노렸고, 노리스 멈치도 위아래로 잘 작동이 돼요. 실제로 작동이 되는 거죠. 하고 누르면은 오케이. 탄창 멈치도 눌러도 되고 이쪽 눌러도 되고, selector는 양쪽에서 잘 작동이 됩니다. 만약에 이게 좀 이쪽이랑 이쪽이랑 각도가 틀어졌다면은 분해해서 톱니바퀴를 다시 맞춰야 돼. 좀 귀찮죠. 어려운 건 아닌데 귀찮은 거예요. 그리고 개머리판 요 버튼 누르면은 원래는 얘가 여기 스프링 때문에 통! 통! 하고 나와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네. 이게 좀 뻑뻑하거든. 여기에는 멜빵고리, QD? QR? 멜빵고리, 격발을 하거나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은 열리는 탄피 배출구, 한쪽만 눌러도 양쪽에 latch가 작동하는 장전 손잡이, 그리고 각인을 잠깐 볼까요? 얘는 MCX처럼 가스 조절기는 없어가지고 up down 그런 각인은 없고, 잘 보시면은 여기 SIG MPX multi caliber, SIG Sauer 인치, 세타 USA 총번, SIG MPX, 그 외에는 없네요. 이것만 해도 어디냐. 시그암즈 라인업으로 파는 아카데미 MPX도 국내에서 팔 때는 각인 다 없어졌거든. 그리고 여기도 SIG. 근데 얘는 훌륭하게 잘 살렸어요. 아주 마음에 들고. 그러면은 이 컨텐츠 뽑아먹을 게 더 없죠. black body 교체하는 거 말고는. 해보죠. 한 다음에 그때쯤이면은 수정탄이 다 불려졌을 테니까 사격을 해봐야지. 어머, 죄송합니다. 그럼 이제 분해를 해보고 하나씩 하나씩 이식을 해보죠. Let's do this. 대충 한 8배속으로 해놔야지. 귀여운 커비 부분 같은 거 깔아놓고. 수정탄 버전만의 특징인데 MCX든 MPX든 간에 버튼 눌러서 레일을 빼요. 그냥 나사로 하지 왜 그렇게 힘들게 하나. 진짜 별 쓸데없는 건 다 사면서 자꾸 요거 전동공구 사는 거 까먹는다. 아, 넌 볼일 없어. 느낌상 얘 먼저 빼야 될 것 같아. 아, 씨. MCX는 요걸 뜯어야만 밑에 전선을 뺄 수가 있는데 얜 그런 게 없네. 완전 이렇게 총열을 조절하고 내 안에 육감이 말하고 있어. 확실히 MPX랑 MCX랑 구조 많이 다르다. 겉만 비슷하지 구조 진짜 아예 다르네. 그래서 얘는 아마 컨버전하기 힘들 거야. 챔버 같은 게 좀 달라가지고 전용 챔버라서 구하기 힘들지 않을까? VFC가 만들기 전까진 말이야. 얘가 아마 최초의 전동일걸? 최초의 멀쩡한 에어소프트일걸? 아카데미 빼고. 아, 예. 적장 물리쳤다. 이거 뭐가 아예 뽑아버렸죠. 손 안 베게 조심하세요. 소형기. 그러면 이너 배럴이 딸랑딸랑 나오는데 아직 당기지 말고, 이너 배럴 겉에는 검색으로 도색되어 있네요.
핀도 묵직하다. 앞에 핀 빼면은 이렇게 빠져요. 슬라이드 해서 빼고 얘는 잠깐 둘게요. 얘 잃어버리면 안 돼. 얘가 사실상 뒷핀 역할을 하는 거예요. K2로 치면은 힌지지. 힌지 역할을 하는 거라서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요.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상부 부품을 이식을 할 건데 가장 편한 거부터 하죠. 장전 손잡이를 당겨서 밑으로 내리고 밑에 걸쇠를 빼요. 벌써 해결이 됐죠. 이 부품은 그냥 하고 나서 얘는 반대쪽 누르는 게 없단 말이야. 꺼낼 때는 이런 걸로 대충 막 조사부리면은 언젠가는 빠져요. 아씨, 빠졌다. 새끼 빠져가지고. 지금 좀 큰 문제인데 핀이 이쪽으로 박혔거든. 근데 문제 이쪽에서 미는 게 없어. 한참 동안 고민했는데 좀 원시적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쫙 잡고 미는 것 뿐이에요. 벌써 응? 절반은 한 것 같네. 좋았어. 해냈어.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어려울 거 없어요. 좋아요. 너도 이제 볼 일 없어. 보시면 이렇게 기역자가 꺾인 데가 있는데 이게 바디 위에 탄피배 쪽에 걸쳐지고 이런 레이아웃이 될 거예요. 오케이. It works. 여기에 러너 자국 있네. 이건 잘라주죠. 반대쪽에 이거 넣어주고 꼭 이거 넣어주고 나사 2개. 요 새 바디에는 나사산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좀 그래서 넣기가 좀 귀찮긴 한데 힘줘서 잘 넣으면은 들어가요. 그대로 넣어서 안에 후크를 잘 걸고 이것도 해결이 됐고, 레일 버튼 나사 넣고 준비해서 꽂아주죠. 살짝 경사가 있는데 아마 이쪽일 거예요. 레일은 이렇게 꽂아야 되니까.
확실히 MPX가 MCX보다는 분해 조립 훨씬 쉽네. 전 너무 리얼리티 해가지고 총목 하나 가는데도 아따 부품 너무 많아. 방금 깨달았는데 이거 칼파 칠해야 되잖아. 페인트 마카로 대충 끝까지 쓱싹 해버리죠. 원래 수정탄 총은 이게 또 규정이 아닌데 너프건이랑 그냥 남 자랑하는 거니까 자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괜한 오해를 줄여주는 방법이죠. 최근 이사한 다음부터 스프레이 뿌릴 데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러는 거죠. 스프레이 뿌릴 데 있었으면은 그냥 뿌렸다. 오케이. 이제 메인 메뉴인 하부인데 제일 어려울 거예요. 나도 아직 완벽한 것도 아니고 좀 해보죠. 해보고 조짐 조지는 거지. 깔끔. 아, 야, 이게 총열이 말이 되냐 이게? 챔버가 말이 되냐? <laughs> 이걸 어떡해? 그냥 T자관이 아니라 이거 뭐라 해야 돼? J자관? 탄이 <laughs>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아, 이거 비비화 어떡해. <laughs> 예, 실력 좋은 사람들은 알아서 하겠죠 뭐. 이게 확 안 튀어나오게 select를 잡고 나사를 풀어줍니다. 그냥 밑에 베어링이 들어있거든. 조심합시다. 반대쪽도 이거만 나사 풀면은 안 빠져요. 왜냐? 여기 핀이 있거든. 핀도 싹 밀어주면은 이렇게 뽑힙니다. 안 끊어지게 조심하래요. 폭탄 제거하는 것 같아. 아, 좋아. 안쪽에 나사 2개 제거. 그립을 뺐죠. 거의 다 돼가요. 좀 더 힘을 내. 후방핀 빼고 여기서 이쪽으로 누르면은 핀이 빠져요. 이렇게 꺼끌거리게 가공이 돼 있죠. 한번 뽑아볼까 라고 생각하면은 여기서 걸려요. 이게 제일 어려워. 여기 이제 벌리면서 뽑아야 되는데 좀 지랄 맞거든요. 그리고 그 전에 딱 바디를 벌리면서 꺼내면 되는데 얘 걸려.
요 기믹 때문에. 아, 요 부분은 얘는 육각래치네. 육각나서 박혀있어서. 오호. 그래, 이거야. 이것 때문에 몰라가지고 한참 싸맸네, 머리. 이렇게 뽑아주죠. 얘도 이제 볼일 없어요. 와, 힘들었다. 더 힘든 거 남았죠. 조립. 기어 잘 챙겨 넣어주고, 바디 벌려서 자 넣어줍니다. 좋아요. 근데 까먹지 말아야 될 거 요거 노리스 멈치. 좋아. 노리스의 멈치도 잘 걸려서 들어갔고, 노리스 멈치를 고정해야겠죠. 깡. 바디 고정핀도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탄창 워치 만들었죠. 베어링 같은 거 빠지기 전에 잘 넣어서 조여버리죠. 좋아요. 체크해볼게요. 안전, 단발, 연발, 연발, 단발, 안전. 잘 됐네요. 아, 이제 좀 귀찮고 역겨운 것 같아요. 이 구멍에다가 모터 선을 잘 넣고 조여주죠. 모터의 빨간 점 쪽을 앞에다 두고 꽂아줍니다. 요! 마지막으로 챔버 연결. 아, 쉣. 아, 쉣. 아, 선 빼려면은 총력 뺐어야 됐네. 아우, 손 아파. 일단 뺐어요. 아우. 이렇게 슬라이드 하는데 이 부품 빼먹으면 안 되죠. 좋아. 장착이 됐고, 총열에 오링 넣어주고, <laughs> 급조 칼라 파트 여기 홈에 맞춰가지고 슬라이드. 좋아. 이렇게 black body 교체 작업이 쉽고 빠르게 끝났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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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적인 전동건 분해 조립 상식이 좀 있어야 되긴 하지만 그냥 푼대로 다시 조이면 되는 거 아닌가? 조립은 분해 역순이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좀 더 꾸며볼게요. 멋지게. 여기다가 그 매버릭 젠 3 거를 카피한 탑텍에 도트를 달아줬고요. 이걸로 부족하지. 뭐냐? 아끼고 아껴왔던, 그리고 이제 항상 저에게 큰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께서 잠깐 빌려주셨습니다. 뭐를? 개머리판을. 국내 아티산 말고 외국에 있는 아티산에서 직구를 하신 것 같은데, 내 알기로 이게 소매가가 110달러인가? 116, 113달러쯤 하는데, 그 다음에 한국 오는 비용이 한 30 몇 달러 또 들고, 여긴 고무, 여긴 알루미늄, 여긴 스틸이라고 합니다. 꽤 묵직해. 어우. 아무튼 이걸 달아보죠. 아, 쉣. 와. 아. K2처럼 접네. 여호호호. 확 제끼면 안 되네. 살살살. 1인칭은 이런 느낌이에요.
여호. 아, 개머리판 진짜 이쁘다. 비싼 건 돈값을 하네. 개머리판만 10만원 아니냐? 한국 한 25만원, 30만원 할라나? 흔쾌히 빌려주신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서 얘를 MCX에다가도 한번 이식을 해보죠. 어우, 무거워. 야, 확실히 MCX는 진짜 확실히 AR이다. 아, 묵직한 게 달라, 확실히. 여호. You see that? Shit. 와, 이 개머리판 그냥 내가 살까? 중고로 내놓으려고 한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살까? 야, 씨. 쩔어. 어허. 바로 이렇게 접히네. 야, 씨. 개머리판 너무 이쁘다. 근데 개머리판이 100달러가 넘으니까 좀 문제긴 한데. 그런 가치가 있다고 봐요, 난. 야, 씨. 견착감도 달라. 쩐다. 하지만 이게 제 물건 아니다 보니까 후딱 찍고 돌 드려야죠. 이렇게 고프로 장비에다가 정확히는 짜프로죠. 여자친구가 이제 생일 선물로 사줬는데 알리에서 산 마운트를 껴서 세팅을 해봤습니다. 아티산 개머리판 진짜 좋다. 시원하게 갈기고 오죠. SIG MPX 수정탄이고요. 리후이? 레휘? 아무튼 거기서 나온 거고 이름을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발음을. 기본적인 포텐셜도 좋고 디테일도 진짜 완벽한 디테일을 자랑하고, 이 총에 난 단점 두 개가 있다 생각하는데, 하나는 기계식 가는자 가능성이 없다는 거고, 이거는 MPX 말고도 MCX, 기존의 MCX에서도 동일한 문제인데 왜 왜 뗀 거야? 이거 하나 정말 유일한 단점이 생각하고, 두 번째로는 이 총의 두 번째 제일 중요한 단점은 수정탄이라는 거야. 비비총이 아니라. 이게 비비탄이면은 더 좋겠는데, 내 생각에는. 아무튼 그래요. 그럼 여러분 봐줘서 고맙고, 특히 항상 챙겨보는 형제들한테도 감사하고, 댓글 많이 남겨주고, 항상 총 많이 사고 총 많이 쏘세요. 그러면 솥바.